삼나무가 우거진 중산간 도로를 달리는 차량. 갑자기 쾅 소리가 나며 무언가 차에 부딪힙니다. 영상을 천천히 돌려보니 분홍색 골프공입니다. 차를 세운 운전자가 주변을 살펴보니 분홍색이 아닌 하얀색 골프공도 있었습니다. 골프공이 종종 날아온다는 건데 취재진이 사고 현장을 살펴보니 삼십 분 만에 다른 골프공 세 개가 추가로 발견됐습니다. 골프장에서 친 공이 코스를 벗어나 도로 위에 떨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. 난데없이 날아든 골프공 사고에 제주도는 바로 현장을 점검하고 해당 골프장에 그물망 설치 등 안전조치를 하라고 지시했습니다. 골프장 측은 도로 주변 코스에서 공을 치는 방향을 조정하거나 그물망을 설치하는 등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제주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도 감귤 농장에 골프공이 날아와 비닐하우스가 찢어지는 피해가 있었습니다. 또 바닷가와 공원에서는 무분별한 골프 연습 장면이 찍혀 전국적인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.